아, 관동대지진 시 조선인 학살 진상규명과 명예회복을 위한 특별법 제정 관련 아, 기자회견을 하겠습니다. 저는 이 법안을 대표 발의한 새정치민주연합의 유기홍 의원입니다. 아, 먼저 오늘 참석자를 좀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특별법 제정 아, 추진위원회가 구성이 됐습니다. 아, 시민사회와 종교계가 폭넓게 모여서, 그래서 오늘 공동대표를 맡고 계신 아, 김종수 목사님, 그다음에 광운대 아, 김광열 교수님 참석해 주셨고요. 그 다음에 운영위원인 조정현 목사님과 이성환 목사님 아, 참석해 주셨습니다. 그리고 어, 유족을 대표해서 운영위원회에 참여하고 계신 홍동선 아, 대표님, 오늘 기자회견에 함께 그 하셨다는 말씀을 드리고, 지금 오늘 기자회견 구성에서 보듯이 아, 이것은 어, <clears throat> 단지 여야의 문제가 아니고 뭐 우리 광범위한 시민사회의 뜻까지 함께 모여서 어, 추진하고 있는 일입니다. 어, <clears throat> 천구백삼십삼 년, 예, 이십, 천구백이십삼 년 아, 관동 지역에 대지진이 일어났을 때 그 일본인 자경단에 의해서만이 아니라 군경까지 포함된 일본의 공권력까지 개입한 속에서 우리 조선인들이 아, 터무니없는 헛소문에 의해서 아니면 아, 다, 당시 대지진의 책임 전가를 위해서 아, 무차별 학살됐습니다. 당시 기록에 따르면 육천 명, 그리고 최근에 당시 독일 공관에서 확보한 추정치로는 이만여 명 이르는 조선인들이 학살된 것으로 어, 추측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안타깝게도 일본 정부는 오늘날까지도 당시 국가의 개입을 강력하게 부인하고 있고 일부 자경단원의 소행으로 치부하고 있고, 더 안타까운 것은 당시 상해임시정부가 이에 대해서 항의 성명을 발표한 것을 제외하고는 오늘날까지 대한민국 정부 수립 이후에도 이 문제에 대한 공식적인 항의나 일본 정부에 대한 항의나 그리고 한국 정부 차원의 진상규명을 위한 노력이 없었다는 점입니다. 그래서 오래전부터 진상규명과 희생자의 명예회복을 위한 노력이 진행돼 왔고, 그것이 결실을 맺어서 아, 여당 의원님들께서도 많이 참, 참여해 주셨습니다. 제가 대표 발의하고 여야 의원 백세 명이 아, 공동 발의하는 아, 법안이 그 발의하게 됐다는 아, 점을 말씀드리고요. 작년에 그 도쿄 주재 한국대사관에서 그 관동대지진 당시 학살자들의 명단 일부가 아, 공개가, 아, 자료를 확보했습니다. 그러나 아, 일본 시민단체가 포함하고 있는 구십여 명의 명단을 확보, 포함하더라도 삼백 명 남짓밖에는 지금 당시 희생자들의 명단이 확보 안 돼 있기 때문에 아, 정부의 추가적인 노력이 필요할 뿐만 아니라 그것을 넘어서서 이제 정부가 나서서 진상규명을 공식적으로 벌이고 정부 차원에서 일본 정부에 대한 요구도 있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법안의 내용을 간단하게 말씀드리면 이 진상규명을 위한 사 년 한시 아, 총리실 산하에 진상규명위원회를 만들어서 아, 국가 차원의 진상규명을 아, 진행하고 그리고 아, 그 희생자들에 대한 명예회복을 아, 위한 노력들을 진행하는 것을 주 내용으로 하고 있습니다. 아, 추진위원회 구성 및 활동과 관련해서는 우리 김종수 공동대표께서 간략하게 설명해 주시겠습니다.
예, 이미 여러분들께서 다 자료를 받아보실 것이라고 생각했기 때문에 간단하게 줄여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작년이 구십 년이 되었고요. 작년 말부터 시작해서 본격적으로 학자와 또 종교인들, 시민단체 회원들이 모여서 이 법에 대한 근거를 또 여러 가지 어, 법에, 법안에 담아야 될 것들을 긴밀하게 몇 차례 회의를 통해서 어, 유기홍 의원님께 드렸고 이것이 오늘 발의가 되었습니다. 실제 이천칠 년도에 유기홍 의원님께서 국가 차원의 진상규명이 필요하다라고 하는 차원으로 어, 특별법 제정의 필요성을 기자회견 하신 지 만 칠 년 지나서 된 일입니다. 어, 저희들이 추진위원회를 결성하게 된 것은 이게 공동 발의에 그치는 것이 아니라 이 법안이 정말 그 사건 발생 구십 년 이후에 국가 차원에서 첫 진상규명을 한다고 하는 차원에서 반드시 법 제정이 이루어지고 그리고 이것을 어, 구십 년 동안 억울하게 희생당했던 우리 재일동포들의 원한을 푸는 국가 차원의 첫 책임 있는 일이기 때문에 이 일이 반드시 제정이 되어야 되겠다라는 마음으로 어, 시민단체가 힘을 모았습니다.
아, 우선 함께 같이 공동대표로 맡아주실 분은 우리 유족의 조민성님, 그리고 학자로는 어, 일본에서 이 관동대지진 조선인 학살 문제를 제일 먼저 제기하셨던 제일사학자 강덕상 교수님, 그리고 여기 계시는 우리 한국의 사학자 김광열 교수님, 그리고 천구백이십삼 간토 한일재일 시민연대가 이천칠 년부터 쭉 진상규명 일을 해봤는데요. 그 대표로서 제가 아, 들어가게 됐고요. 또 종교계로서 이해학 목사님과 법안스님, 언론계에는 신우식 대한언론인회 명예회장님, 그리고 법조계의 이석태 변호사님, 어, 운영위원회는 강효숙, 김인덕, 김창규, 조정현, 이상희, 성상희 외에 많은 분들이 운영위원회에 참여하고 계신데요. 앞으로 범시민적으로 정말 희생당한 분들 수만큼 추진위원회를 구성해서 이 법안이 제정될 때까지 정말 최선을 다해서 열심히 노력하겠다는 말씀 드리겠고요. 여러 의원님들께서 법안 제정될 수 있도록 계속 힘을 실어주시기를 간곡히 부탁드리면서 오월 십이일 날 저희들이 법제정 추진위원회 출범식을 하게 되었다는 말씀 드리고 자세한 일정이나 장소 이런 것들은 추후에 공지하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아, 이 법 제정을 위한 호소문을 유족 대표인 홍동선 선생께서 낭독해 주시겠습니다.
이번 특별법을 공동 발의해 주신 국회의원 여러분 감사합니다. 또한 특별법 제정을 위해 수고해 주시고 또 앞으로 더욱 일을 힘을 모아 일을 해주시는 추진위원 공동의원 오영희님께 감사드립니다. 최근에 발표된 학살자 명부에는 학살당한 분들 중 일부분이 명단만 공개되었습니다. 학살당한 것으로 알고 있는 저희 할아버지는 명단이 찾을 수가 없었습니다. 국회의원 여러분, 이번에 발의된 법의, 법이 반드시 국회에 상정되어 법저제, 법 제정이 이루어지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우리 정부는 법 제정 전이라도 일본 정부가 감추고 있는 학살자 명단을 즉각 공개할 것을 일본 정부에 요구해 주시기 호소합니다. 또한 사이타마와 치바 등 학살 현장에 억울하게 희생된 조선인들의 유, 유골이 묻혀있는 희생자들이 유골을 한국에 모셔, 모셔와 고향 땅에 묻힐 수 있도록 해주시길 호소합니다. 일본 정부에 바랍니다. 이제는 더 이상 역사 왜곡을 중단하고 과거의 죄를 숨기지 말, 숨기지 말고 모든 관련 자료를 공개함으로써 이, 더 이상의 범죄를 이어지지 않기를 바랍니다. 저희 유족들은 우리 선조들이 왜 누구에게 얼마나 어떻게 학살당했는지를 밝혀가는 일을 할 수 있는 법 제정이 속히 이루어지길 바라며 법 제정이 될 때까지 추진위원이 되어 힘을 모아나갈 것입니다. 또 한번 유족의 한 사람으로서 특별법에 공동 발의해 주신 의원님들께 희생자의 유족을 대표하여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아, 언론인들께 그 관심을 다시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육천 명입니다. 최소한. 그리고, 아, 당시 독일 그 공관의 추정에 따르면 이만 명까지도 되는데, 당시 식민 본국이었던 도쿄 주변 수도권 일대에서 학살당했습니다. 아, 그런데 도대체 누가 학살당했는지조차 한국 정부는 그동안 거의 파악을 못했습니다. 작년에 정말 우연히 발견된 이백구십 명의 명단과 부끄럽게도 양심적인 일본인들이 그동안의 조사를 통해서 밝혀낸 한 팔십여 명, 이것이 우리가 가, 가지고 있는 명단의 아, 전부입니다. 유족들을 제대로 찾지도 못했습니다. 아, 그래서 이번 기회에 국가가 아, 일본 제국주의에 의해서 학살당한 아, 이분들 누군지 밝혀내고 그리고 돌아가신 분들에 대한 명예회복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아, 죽창에 찔려서 사지를 절단해서 정말 처참하게 아, 당했던 그분들의 원혼이 이제 눈 감을 수 있도록 하는 것이 아, 우리 국민들의 아, 그리고 국회의 책무라고 생각합니다. 언론인들께서도 많은 관심 가져주시기를 아, 기대하고요. 한 가지만 덧붙여서 말씀드리면 지난 금요일 날 아, 일본 초등학교 사회과 아, 교과서 검정 결과가 발표됐습니다. 아, 독도를 한국이 불법적으로 점거하고 있다는 내용, 그리고 다케시마라는 이름이 명시된 지도, 그리고 일본군 위안부 문제에 대해서 한마디도 기술 없는 이 일본 역사 교과서 검정 취소를 요구하는 아, 결의안을 발의해서 지금 진행하고 있다는 말씀을 아울러 드리면서 이번 기회에 아, 이제 몇 년 지나면 백 년이 됩니다. 그 전에 이 문제 끝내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앞으로도 최대로 어, 노력하고 아, 지금 시민사회에서 구성된 추진위원회와 협력해서 이 법이 반드시 제정될 수 있도록 노력하겠다는 말씀을 드리면서 기자회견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